안녕하십니까 형님, 누나, 동생, 언니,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고모, 외삼촌, 삼촌 모두 안녕하십니까. 구해줘 주식TV의 상한가 전문 백호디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형님들이 보내주시는 수익 인증과 감사 문자 덕분에 저도 요즘 행복하고 보람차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현재 국내 주식시장 분위기를 잠깐 살펴보고 신규 종목 분출 한 가지가 아닌 총 세 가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세 가지가 되니까 꼭 집중하셔서 놓치지 마시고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4월 18일 방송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종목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희가 항상 되뇌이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있죠. 1번, 본인의 결정을 믿고 매매를 하자. 2번, 항상 익절은 옳다. 욕심은 금물. 3번, 3분할 매매 원칙을 꼭 지키자. 4번, 손절을 두려워하지 말자. 5번, 여유자금으로 여유로운 마음으로 투자하자. 6번, 행복한 투자를 합시다. 저 백호디와 함께 행복한 투자 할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신다면 행복한 투자 가능하시니까요. 항상 믿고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추천해드릴 종목에 앞서 현재 국내 시장 분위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연준의 CPI와 PPI 발표가 있었죠. 그중 특히 PPI가 3년 만에 최대폭으로 하락하면서 인플레이션 저감 기대를 이끌어내어 전체적인 증시의 상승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국내 주식시장에도 훈풍이 불었는데요. 긴축 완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투자자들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금일 오전 시황만 봐도 코스닥이 1%대 강세를 보이면서 지난해 5월 이후 11개월 만에 900선 안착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개인은 504억 원, 기관은 140억 원을 순매수 중이고 외국인들도 홀로 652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시총 상위권은 모두 호조세로 큰 폭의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전날 소비자 물가지수 둔화에 이어 도매 물가도 빠르게 떨어지면서 인플레이션 둔화 관측과 긴축 정책 완화의 기대감에 힘을 싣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더 좋은 소식들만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형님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금일 신규 종목 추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좋은 분위기 가운데 오늘의 신규 종목 추천은 바로 그 첫 번째 애경케미칼입니다. 이 기사는 지난 4월 11일 기사인데요. 애경케미칼은 2021년도 취득한 리튬 2차전지 바인더 조성물, 이를 포함하는 리튬 2차전지용 전극 및 리튬 2차전지 특허권의 상용화가 막바지 단계에 돌입했다는 소식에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일봉 차트 먼저 보실게요. 지난 4월 4일 무려 8%가량의 갭을 띄우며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준 애경케미칼. 오늘 종가 마감 기준 15,260원에 안착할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제와 어제 눌림목 형성을 마치고 또 한 번의 상승을 기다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시간 봉 차트 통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종 보조지표와 함께 보는 애경케미칼 1시간 봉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 쌍봉 패턴을 형성하는 듯 했으나 넥라인이 깨지지 않고 상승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RSI 수치가 98선까지 치솟으며 과매수를 보였던 지표가 다시금 정상 범주 안으로 들어와 한 차례 식혀줌으로써 또 한 번의 본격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MACD 오실레이터를 보시면 매도세가 점차 감소하고 있는 흐름이 보이시죠? 이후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함에 따라 MACD와 시그널선이 영선 위에서 골든크로스를 그리면서 또 한 번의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각각 20일, 60일, 224일 이동평균선인데요. 흔히들 20일선은 중장기적 추세선, 60일선은 심리적 추세선, 224일선은 장기적 추세선으로 매매에 참고하는 편이죠. 지난 4월 7일 기준으로 폭발적인 상승과 함께 예쁘게 정배열을 완성하고 각 이동평균선의 이격을 벌리며 높게 치솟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보시면 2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 추세가 계속될 것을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리튬 2차전지 소재 특허 소식에 따라 애경케미칼의 급등 흐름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쭉 이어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애경케미칼의 리튬 2차전지용 전극 및 리튬 2차전지 특허권 상용화가 성황리에 이루어진다면 지금보다 더 놀라운 수준의 상승을 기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진입값은 오늘 종가 마감 기준 15,260원, 목표가는 전 고점인 18,320원까지 대략 20%를 웃도는 수준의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2차 종목 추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2차 추천 종목은 삼아알미늄, 2차 전지 관련주인 삼아알미늄입니다. 삼아알미늄은 1969년 설립되어 알미늄 압연 제품과 가공제품 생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하는 기업인데요. 특별한 점이 있다면 세계 최초로 리튬이온 배터리 양극 집전체용 초고강도 양광을 개발한 기업이라는 점입니다. 압연 사업으로 한 우물만 팠던 기업이 삼아알미늄이 2차 전지의 수혜로 등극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외국인 자금 또한 유입되면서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삼아알미늄의 재무제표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해가 거듭될수록 순이익도 점차 증가하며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기업입니다. 작년이었던 2022년에는 2021년에 비해 증가율이 다소 둔화된 듯 했으나 LG에너지 솔루션의 선택을 받으면서 주가가 6개월간 약 83%가량의 수익률을 올렸습니다.
알루미늄박은 2차전지의 필수품인데요. LG에너지 솔루션은 삼아알미늄에 470원을 투자한다고 공시함과 동시에 7천억 원의 규모의 삼아알미늄의 알루미늄박을 구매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삼아알미늄은 한남희 회장과 동생 한가비 씨가 지분을 매도하면서 LG에너지솔루션도 동일하게 매도할 권리를 달라는 동반 매도 청구권을 투자계약에 집어넣기까지 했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이 삼아알미늄 경영진에 향한 깊은 신뢰를 살펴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를 먼저 살펴보시면 작년 6월부터 7월 중순까지 15,870원 선에서 바닥을 다지고 이후로 꾸준히 계단식 상승을 이어오다가 지난 3월 10일 기점으로 폭발적인 급등을 보여주었는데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이동평균선의 이격이 점점 더 벌어지며 그 상승세 또한 더욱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자, MACD를 보면 영선보다도 훨씬 윗부분에서 또 한 번의 골든 크로스가 발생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MACD가 시그널선을 골든 크로스 한다는 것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 1시간봉 차트로 본 SAR 지표인데요. 해당 지표가 캔들 아래에 있다는 것은 매수 사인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지표와 캔들 사이의 거리가 멀수록 그 추세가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시다시피 SAR 지표를 캔들 사이의 이격은 그 어느 때보다 멀리도 벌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진입하셔도 절대 늦지 않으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금일 종가 마감 기준 96,600원 진입 시 최소 98,000원까지 1.5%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으나 개인적으로는 더 멀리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세 번째 추천 종목 바로 메드팩토입니다. 자, 메드팩토는 2013년 6월에 설립한 효과적인 질병 치료를 위한 새로운 타겟을 목표로 하는 항암제를 개발하는 차세대 항암 신약 개발 기업인데요.
지난 3월 백토서팁 제조 관련 국내 특허를 취득하며 2023년 하반기 임상 진입 계획과 함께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보이고 있는 기업입니다. 금일도 종가 기준 27,950원으로 전일 대비 5.67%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면 지난 3월 16일 17,310원으로 바닥을 형성한 뒤 위로 쭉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직전 매물대인 34,850원까지 계속해서 상승할 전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지표를 보시면 상방 돌파하면서 밴드폭을 엄청나게 확장시킨 게 보이시죠? 거래량을 동반한 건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장기적 추세적인 20일 이동평균선이 심리 추세적인 60일 이동평균선을 골든크로스하면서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을 만들었고요. 자, 지금 보시는 1시간 봉으로 살펴본 차트인데요. 상승 채널 안에서 캔들이 전개되고 있고 27,200원 선을 깨지 않는 한 지지를 받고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혹 27,200원 선을 깨더라도 상승 채널의 하단에 지지를 받는다면 계속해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입가는 28,350원 기준, 목표가는 지난 매물대인 34,850원 선까지 대략 18.67% 정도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금일 추천 종목 3개를 알아봤고요. 끝으로 안내 말씀 하나 드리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최소 200% 상승이 기대되는 히든 종목 필요하신 분. 2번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 3번 매일 아침 장전 추천 종목 받으실 분. 4번 복구가 절실하고 이제는 수익을 챙기실 분. 5번 손실에 대한 불안감이 아닌 손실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죠?
010-8464-7535번으로 문자로 배, 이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구해줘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저희가 어차피 구해줘 주식TV니까 구해줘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살려줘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편하게 배 이렇게 보내주셔도 되고 숫자로 1, 2, 3, 4 뭐 숫자로 보내주셔도 돼요. 대신 숫자 18, 18은 안 됩니다. 왜냐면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18을 보면 기분이 좀 그래요. 맞죠? 7, 행운의 숫자 7 좋네요. 제일 좋은 건 배. 제가 백호디기 때문에 배가 제일 좋고요. 구해줘. 구해줘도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고 있어요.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투자를 위해 저 백호디가 항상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상한가 종목을 가지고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백호디였고요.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